오늘은 진격의 거인 히스토리아 커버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우선 제 눈썹이 너무 두껍길래 그냥 깎아버렸고요. 제가 요즘 진격거에 완전 빠졌잖아요.
원래 제가 뭐 하나를 보면은 과몰입이 진짜 심한 편이라 안 볼라 했어요.
근데 주변에서 그렇게 재밌다길래 봤는데 와 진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과몰입을 지금 해가지고 이렇게 저도 조사병단이 되고 싶은 마음으로 코스프레까지 하고 있고요. 사실 히스토리아도 좋지만 제 최애 캐릭터는 아니란 말이에요. 제 최애는 사실 못 고르겠어요. 처음에는 리바이가 좋았는데 아 요즘 에겐남한테 빠진 건지 아르민이 너무 귀엽고 장이 진짜 점점 성숙해지고 성장하는 걸 보면서 와 너무 뿌듯한 거예요. 나 장 엄마인가 혹시? 근데 말 안 닮았는데 사람들이 자꾸 말 닮았다 해서 속상해. 근데 저 이런 퍼런 렌즈 처음 껴봐요. 렌즈를 끼자마자 갑자기 애니력이 확 올라갔죠? 화장은 이렇게 마무리해주고
대망의 가발. 가발망을 써야 되는데.
가발은 테무에서 샀고요.
빨리 써야겠다. 와, 일단 옷부터 갈아입어야겠다.
그리고 이 옷이 최근에 본가 갔는데 동생이 딱 가지고 있길래 빌려왔고요.
헐! <laughs> 이게 뭐야?
약간 자연스러운 걸 원했는데 가발티가 너무 나더라고요. 그래도 어찌저찌 사진까지 찍어주면.